저는 아보카도 샐러드랑 아보카도 샌드위치 주세요.
봉봉이 너 아보카도 좋아하는구나?
음, 너무 고소하고 맛있잖아.
맞아. 그래서 아보카도는 숲속의 버터라고 불리기도 하지. 근데 봉봉이 너 아보카도가 환경 파괴의 주범이자 범죄 조직의 자금이 되고 있는 건 알아?
뭐라고?
아보카도라는 명칭은 고대 아즈텍에서 물을 많이 지니고 있다는 뜻의 아우아카틀에서 유래했는데 이름처럼 아보카도 생산에는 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필요해.
우리 농장은 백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하루에 십만 리터의 물이 들어간다오.
십만 리터는 사람 천 명이 하루 동안 쓰는 평균 물의 양과 맞먹는 양이지.
와, 천명이 쓰는 물의
그리고 아보카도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멕시코 산간 지역의 농부들이 아보카도 나무를 심으려고 소나무 등을 베어내고 있는데 매년 여의도 면적의 두 배가 넘는 숲이 파괴되고 있대.
그럼 안 되지. 숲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리고 무엇보다 아보카도가 멕시코 마약 카르텔의 돈줄 역할을 한다는 우려도 있어. 농부들이 아보카도 경작지를 마약상들에게 빼앗기거나 마약 카르텔이 자체 운영하는 아보카도 농장도 많아서 아보카도를 판 돈이 범죄에 쓰이고 있는 거지.
아보카도 백 개를 팔면 총 한 자루가 생기지.
와, 이제부터 아보카도 먹으면 안 되겠네. 근데 콩콩이 너 엄청 똑똑해 보인다. 나도 외워놨다가 써먹어야지.
저는 아보카도 샐러드랑 아보카도 샌드위치 주세요.
드디어 설명할 때가 왔구만. 키미씨 아보카도 좋아하시는구나.
네, 너무 고소하고 맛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보카도는 버터의 숲속이라고 불리기도 하지요. 근데 아보카도가 환경의 자금이자 주범이 파괴되고 있는 건 아세요?
네? 무슨 소린지 이해가 잘...
아이씨, 급하게 말했더니 헷갈리네. 그러니까 아보카도가 범죄의 환경이자 자금을 파괴하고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